안녕하세요 친구들, 놀이가 밥이다. 네, 지금 선생님들 뭐하고 있을까요? 예쁘게 춤을 추고 있죠? 자, corona로 어디 여행도 못 가는 친구들, 우리 놀밥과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그래서 준비한 춤으로 세계 속으로! 자, 이번부터는 춤을 추면서 각 세계 여행을 해볼 거예요. 근데 오늘은 바로 남미 라틴 댄스를 준비했습니다.
라티노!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선생님들과 함께 춤을 배우고 나서 이 춤을 연결해서 노래에 맞춰서 신나는 춤을 춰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처럼 옆을 봐주세요. 자, 박자가 중요합니다. 오른발 앞뒤로. 자, 하나, 둘, 셋, 넷. 박자 아셨죠? 하나, 둘. 자, 인사를 할 겁니다. 세게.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자, 시작하겠습니다. 또 자, 자, 반대로. 자, 다시 이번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인사. 하나, 둘, 셋, 넷. 자, 잘 아셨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인사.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인사. 하나, 둘, 셋. latin. 빰빰빰.
자, 팔을 벌려주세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팔을 계속 이렇게 하는 거 잊지 마요. 자, 오른쪽부터 갈 건데 어떻게 가냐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네 번 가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쪽 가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아, 어렵네요. 역시 라틴이라 어렵습니다. 자, 다음 번. 우리 이제 손을 들어서 무릎 같이 올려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빵, 빵. 하나, 둘, 셋, 빵, 빵. 쉽죠?
네!
자, 손만 들면 돼. 무릎에 같이, 무릎에 올라가서 손도 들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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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빰빰빰. 자, 지금 이제 세 동작이 끝나고 세 동작이 남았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팔을 좌우로 흔들면서 발도 흔들어 줄게요. lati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아시겠죠? 자, 이제는 왼쪽으로 이동할 건데 손으로 밀면서 이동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반대. 둘, 둘, 셋. 다시 가운데. 아시겠죠? 자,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밀어요. 하나, 둘, 셋, 넷. 반대. 하나, 둘, 셋, 넷. 엄청 잘하셨습니다.
자, All the single lady, all the single lady. 비욘세 알아요? 비욘세 뒤로 가는 춤 알아요?
비웃어, 비웃어. 괜찮으세요?
하나, 둘, 셋, 넷 왔죠? 여기서 이제 한 바, 반 바퀴 돌아야 돼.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All the single lady, all the single lady, all the single lady, all the single lady. 왔죠? 또 돕니다. 하나, 둘, 셋, 넷.
행님아, 행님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행님아.
이렇게.
아우, 아, 너무 어렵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이거 좀 튕기는 맛이 있는 춤이에요. 튕기는 맛. 자, 먼저 가운데를 하고 왼쪽에 오른쪽 가운데 하실 때, 자, 발 말고 튕기고 발 튕기고 하나, 둘, 셋, 가운데로 하나, 둘, 셋, 튕기고 튕기고 하나, 둘, 셋, 짝.
둘, 셋.
하나, 둘, 셋, 짝. 쉽죠?
자, 이제 모든 동작이 다 배우셨습니다. 요새 비의 깡이 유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비의 깡처럼 꾸러기 표정도 지으면서 자, 신나고 재미있게 한번 지금부터 이 모든 여섯 동작을 이어서 latin 세계로 빠져들 준비 되셨나요? 자, 자, 지금부터 우리 남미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출발!
오케이,
고맙습니다.
자, 신나게 리듬을 타주세요. 신나게 준비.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둘, 셋, 넷. 인사. 하나, 둘, 셋. 발 바꿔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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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인사. 하나, 둘, 셋. 발 바꿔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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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인사. 하나, 둘, 셋. 발 바꿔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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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인사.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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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말까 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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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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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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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까 돌아 돌아.
둘, 셋, 빠, 빠. 하나, 둘, 셋, 빠, 빠. 하나, 둘, 셋, 빠, 빠.
멋있어!
하나, 둘, 셋, 빠, 빠.
자, 숨 쉬. 자, 쉬는 시간입니다. 친구들, 물 마실 사람은 물 마시고 라틴의 세계에 몸 맡겨주세요. 오른쪽 왼쪽 손 흔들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갑니다. 밀어요. 왼쪽 왼쪽 왼쪽. 반대로 하나, 둘, 셋. 가운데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밀어요. 하나, 둘, 셋. 밀어요. 뒤로 다시 밀죠. 엉덩이 흔들고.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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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하나, 둘, 셋, 넷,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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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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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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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튕기고, 튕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자, 어떠신가요, 친구들? 오늘 우리 놀밥 선생님과 함께 라틴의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자, 우리 corona 때문에 밖에 못 나가고 진짜 여행도 갔지 않나요? 다음에 과연 어느 나라로 우리가 갈지 더 신나는 음악을 가지고 다른 나라로 찾아뵙겠습니다. 놀이가 밥이다!
<laughs>